자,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어, 스무개, 스무고개라는 게임입니다. 이 업, 아, 게임 방법부터 보시죠. 이 어플은 스무고개 방식을 사용하여 문제를 맞추는 어플입니다. 플레이어가 문제를 생각하고 질문을 보고 아, 질문을 보고 yes or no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에 대한 답을 어플이 맞추게 됩니다. 피에스 사람마다 생각이 틀리니 꼭 답이 정확한 것만은 아닙니다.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자, 닫기 하고 스타트. 못 보셨다면 화면 한번 터치하시고 어, 화면 한번 터치하시고 그 재생 버튼 한번 누르세요. 자, 우리가 할 우리가 맞추게 할 이름은 토끼. Yes. 가축이 맞나요? 어, 아니죠? 아닌데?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이거 잘못 말했다. 가축이 아니야, 그건. Yes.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토끼입니다, 토끼. Ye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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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하, 야, 토끼는 왜 안 나와? 자, 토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글자. 가축 아니죠? 육식 아니죠? 모래 아니죠? 모기 아니죠? 초식이고요. 아, 왜 이것만 나와? 아, 그러면은, 어, 그, 딸기. <coughs> 나무에서, 너. 아, 맞나? 아, 나 잘못했나? 음. 어? 야! 똑똑하네. 자, 다시 동물. 이번엔 기린. 기린 갑시다. 오.